사도행전 22장 22절부터 29절까지만 읽겠습니다. 22절부터 29절 같이 읽습니다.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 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한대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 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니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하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이르되 그러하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 하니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아멘. 바울 사도가 예루살렘 성을 입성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복음을 전했던 그 동료들이죠. 함께 했던 그러한 사람들, 동료라기보다는 복음을 전했던 사람들을 방문하게 됩니다. 21장에 보게 되면 잘 이렇게 나옵니다만은 빌립 집사에게 가이사랴 빌립보에 가서 빌립에게 가서 안부를 전하는데 사람들이 못 올라가게 해요, 예루살렘에. 근데 이제 그걸 뿌리치고 예루살렘에 와서 야고보를 방문하고 그와 이제 아름다운 그런 뭐 여러 얘기들을 했었겠죠. 복음에 대한 얘기. 그런데 그 사실을 알고 그 소아시아에서 그리고 다른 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에 그 바울의 모습을 보았던 유대인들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찾아와 가지고 그 21장 27절에 보세요. 거기서 사람들을 충동해 가지고 바울을 몹시 이렇게 때립니다. 이유는 뭐냐? 성전에서 하나님 말씀을 복음을 전했다. 위증된 것이다. 거짓 것을 전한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이유 때문에 그들은 바울을 몹시 때리고 그걸 이제 그 쇠사슬에 이제 묶어두게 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죠. 큰 소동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 그 성내에 들어와서 많은 수난을 이렇게 당하는 그때에 바울이 이제 설교를 하는 거예요. 22장은 바울이 그들 앞에 변증론이랄까요? 기독교 변증론이죠. 그 변증론의 핵심은 뭐냐? 나를 이렇게 되게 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를 이렇게 한 것이다. 그분이 나를 다 보냈고 그분이 그렇게 모든 전도 사역을 하게 하신 그분이다. 이런 얘기를 그 모인 군중들 앞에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모여있는 그 군중들은 누구냐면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 구약을 신봉하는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그런 계류들이죠. 그들 앞에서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거예요. 바울이 예전과는 완전히 다르죠. 그들이 생각했던 것과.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바울을 잡아서 죽이려고 했고, 당시에 자기들 마음대로 못하니까 이 소식을 들었던 이제 백부장, 천부장이 와가서 그 상황을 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22장에서 보게 되면 바울이 이제 그 예수, 내가 이렇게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셨다. 그 자기가 지금 다메섹 도상에서 변화받았던 그 이 얘기를 갖다가 이렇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 7절부터 쭉 보면 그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그분이 나를 이렇게 증거하도록 그렇게 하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19절에 한번 보십시오. 22장 19절에 보시면 내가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을 가두고도 회당에서 당신들과 같이 그렇게 내가 때리고 그렇게 했다. 근데 그때 주님이 21절에 보세요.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 보내리라. 누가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내가 이방 소아시아에서 마게도니아에서 그 지역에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그분이 나에게 명해서 나는 그분의 명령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 것뿐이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거의 모임 그 청중들 앞에서 메시지를 던지는 거죠. 그 소리를 듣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22절에. 그 바울의 메시지를 듣고 바울의 설교를 듣고 바울의 말씀을 듣고, 자, 22절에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그랬어요. 지금 모인 그 바울 앞에 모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유대인들, 바리새인들, 자기 가전에 같은 그런 계류의 사람들이에요. 율법을 같이 했었던 사람도 있었는지도 몰라요. 자, 듣고 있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려야 된다. 살려둬서는 안 된다. 떠들면서 옷을 벗어 던지고 티끌을 막 난리가 난 것이죠.
영내로 데려가자. 그러면서 보세요. 24절에 채찍질하면서 신문한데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그랬어요. 가죽줄. 대롱대롱 맸겠죠. 저는 이 말씀을 아침에 묵상하면서 주님이 이 유대인들의 바리새인, 사두개인, 제사장들에 의해서 신문을 받으러 갈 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뺨을 치고 침을 뱉고 하는 그 모습이 연상됐어요. 똑같이 바울도 그런 현장을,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3년 동안 있을 때 다 덕을 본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폭도로 변한 거예요. 바울이 이 메시지를 전했는데 그 사람들이 폭도로 변해가지고 이제 가죽줄을 메어가지고 곧 죽이려고 하는 것이죠. 자, 이런 위기상에서 바울은 어땠습니까? 당신이 나를 해코지할 수 없어. 나를 죽일 수는 없다. 나는 이 유대인이면서도 나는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다. 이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을 어떻게 유대인들이 마음대로 할 수가 있겠어요? 할 수 없잖아요. 했다가는 큰일 나는 거니까. 그래서 백부장이 천부장이 이 사실을 빨리 하는 거예요. 이대 놔둬서 죽을 거니까. 그래서 천부장이 와서 이 얘기를 들어보고 나는 로마의 시민권을 돈 주고 샀는데 네 언제 돈 주고 샀냐? 그랬더니 여기 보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27절에 이하있는 말씀 보십시다. 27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시민이냐? 나에게 말해라. 바울이 뭐예요? 나 그러다. 로마 시민권자다. 28절에 시작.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샀다. 바울이 이르되 나는 어머니 뱃속부터 그랬다. 그러면 아버지가 좀 당시에 꽤 뭐예요? 유명인 인사였겠죠? 이미 아버지가 로마 시민권을 얻었기 때문에 나는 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29절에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했다. 왜냐하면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로마 황제가 다스릴 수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일제 36년 있을 때 그쪽으로 이저게 했었던 사람도 있었잖아요. 소위 요즘 친일파라고 하는 것 때문에 굉장한 수난을 당하고 있습니다만은, 당시에 외부의 나라가 점령했을 때는 그런 것들을 주는 부여했어요. 그래서 지금에 와서 지금의 관점에서는 사람들이 많이 이제 우리 기독교인들 가운데도 많아요. 친일파라고 하지 지명을 찍혀가지고 굉장히 교회를 위해서 많이 일을 한 사람들도, 예를 든다고 하면 이화여대 총장 같은 김활란 그 박사 같은 분이 그런 경우죠. 신앙이 대단한 분인데 일본군들에 의해서 그 당시 이대생들 그 징용을 해가지고 여자들을 보냈는데 그 지금 보면 그 정신대죠. 그런 쪽으로 가가지고 일을 대학생들이 그런 것에 이제 선동했다 그래가지고 친일파라고 그러는데 당시에는 그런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근데 이 바울은 그의 아버지가 로마 시민권이었기 때문에 자기는 자동적으로 시민권을 수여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잖아요. 미국에 가서 예를 들면 미국 시민권을 바로 주지 않습니까? 미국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우리나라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무슨 미국 시민권 가지고 와서 무슨 잘못된 일을 하잖아요. 우리나라의 재판도 하지만은 그러나 정식 재판은 미국에서 해야 되는 것처럼. 그래서 이들도 역시 바울을 마음대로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지금 총독부에 들어가서 재판을 하게 되고, 총독부 벨릭스라고 하는 사람이 재판을 합니다만은 다시 벨릭스 바뀌고 베스도가 이제 와서 총독에 이제 재판을 해서 자기들이 재판을 못하니까 이제 로마로 보내게 되는, 그래서 로마로 바울이 가게 되는 그런 일입니다만은, 아무튼 이 본장에서 이루어지는 이 일을 통해서 예수 믿고 복음을 전한다고 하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죽음의 마지막 선상에 이르렀을 때 복음을 가라 담대하게 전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거예요. 그것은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그런 이제 이 바울 사도와 같은 그런 목사님이 계셨죠. 그분이 바로 손양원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신데, 순천에서 쭉 올라오시다 보면은 교회가 옆에 오른쪽, 그리고 올라오시다 보면 이 왼편에 교회가 있어요. 손양원 목사님 순교하신 그곳에 교회가 세워졌는데 그 순교 기념교회라고 하는 그런 교회인데, 그때 거기 당시에 이 손 목사님이 숨어 계셨어요. 근데 당시에 이제 애양원 그 교회에서 목사님을 자꾸 피난하세요. 파시산들이 밀고를 해가지고 지금 목사님 이제 찾고 있습니다. 목사님 잡히면 이제 뭐 총살 당할는지도 모르니까 잠시 섬으로 피해 있읍시다. 근데 목사님이 그러지 않았어요. 내 양떼들이 이곳에 있는데 내가 나 살자고 피해서 되겠나. 그래서 거기서 기도하시다가 잡혀가지고 그 나오시면서 그게 뭐 포도밭이었다고 그래요. 배밭인가요? 있는데 거기서 총살을 당하신 거죠.
그게 뭐야? 복음을 전했던 그런 일 때문에 오늘날 이 목사님들이 많이 이제 흐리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손양원 목사님 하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그 어느 나라도 굉장히 귀한 목사님으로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죠. 왜 바울 사도가 유명한 그 훌륭한 목회자였는가? 왜 바울 사도가 훌륭한 사도였는가라고 하는 그런 점은 바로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매를 맞고 죽임을 당하는 그런 직전에 있다 할지라도 당신께서 원하는 그러한 일들을 위해서는 끝까지 복음을 위해서 사는 삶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복음은 타협하지 않습니다. 어떤 일에도 그 진리는 타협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지금 이제 이 로마의 시민권이었기 때문에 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재판을 못하고 로마까지 가게 하는 거예요. 근데 로마까지 가게 하는 그것은 주님이 이미 말씀하셨어요. 넌 로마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사역 때문에 이러한 모든 위기들을 넘기면서 로마로 가게 되는 그런 과정을 소개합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님들만 딱 그런 게 아니에요. 성도들도 복음을 위해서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른 것들은 다 떠날 수 있어 떠나는 것들입니다. 예수만 떠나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예수 떠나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우리의 입술에 어떤 방법으로든지 주님을 증거하는 그런 사역에 참여하는 겁니다. 그건 쉬운 게 아니거든요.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역이라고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어떨 때는 생명을 필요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걸 놔야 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 아름다운 순교죠. 그런 게 쉽지 않죠. 제가 몇 년, 오래됐습니다만은 그 우리 청년들을 지도하면서 초기 사역할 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 당신들이나 나나 복음을 전하려다가 잡혔다. 예를 들어서 전쟁이 이제 일어나가지고 북한 사람들이 내려와서 이제 교회마다 찾아서 다 다닐 텐데 물어봤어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이 열심으로 철야도 하고 기도도 다니고 열심으로 하는데 만약에 저 북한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전쟁이 일어나서 교회 찾아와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 다 찾아가지고 당신들 다 세워서 하나씩 하나씩 묻는다 하면 너 예수 믿는다고 하면 죽이겠다. 예수 안 믿는다 하면 살려줄게. 그러면 어떻게 하겠냐 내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대답했겠어요? 아, 대단히 다 예수 믿겠다고. 예수 믿다가 죽겠다고. 그런데 정말 그 현장에 오면 어떻겠는가? 그때 한 20명 모였어요. 정말 그 현장에 오면 몇 프로가 될까? 그래서 내가 하지 말고 과연 얼마나 우리 가운데 몇 프로 정도 될까 하랬더니 말을 하기를 한 20명 정도 모였으니까 한 10명 정도, 반 정도, 50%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50%도 많다는 거예요. 50%도 많은 거예요. 50%면 10명, 20명 중에 10명이 순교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러지 쉽지 않을 거예요. 엊그제 제가 새벽기도 얘기했지만 저 옥구에 있는 그 교회 전체 교인들을 할 때 몇 사람 없었다고 그래요. 당신은 이제 목사 돼서 이제 목회를 하면서 그 간증을 하더라고요. 다 그냥 총살당하고 그 옥구 교회에서. 그게 쉽지 않은 거란 말이에요. 바울은 이런 유경에서도 왜냐하면 변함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었던 것은 자기가 주인이 돼서 된 게 아니에요. 자기가 자기 몸을 주인이 돼서 관리한 게 아니라 주님이 그 속에 함께 계셨기 때문에 이 사역을 할 수 있었다고 하는 결론이죠. 마무리를 지으면서 우리가 감사절을 다음 주일에 보냅니다. 다음 주일에 감사절이 있습니다. 우리가 감사라고 하는 건 대부분 우리가 만물을 놓고 이렇게 만물을 주신 하나님께 그건 1차원적인 감사예요. 아주 초보적인 감사예요. 더 높은 감사가 뭔 줄 압니까? 나를 구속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당신의 자녀 삼아 주신 이 엄청난 사실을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거죠. 근데 그건 놓치잖아요. 과일 몇 개 놔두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뭐 과일 어떻게 하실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과일을 토요일 날 다 사다 놓으라고 그랬어요. 사다 놓으면 좀 이상하지만은 과일 앞에 놓고 예배 드리자 그래요. 그래서 이제 몇 번 참여하고 그러신 분이 있는데 토요일 날 아울러 광고는 아니지만은 토요일 날 내일이잖아요. 과일 좀 사다 놓으십시오. 요즘 과일값 싸답니다. 좀 그래 풍성하게 좀 추수 감사절을 지내자. 엉뚱한 데로 더 나가는데 아무튼 최상의 감사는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라고 하는 고백을 드리면서 하는 그런 감사절이 됐으면 좋겠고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당신만이 나의 왕이시라고 하는 그런 이 선포자들, 증거하는 여러분과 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삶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바울 사도가 예루살렘에 입성을 해서 당하는 수난과 고난 속에서도 고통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 당신은 나의 구주라고 하는 사실을 증거하고 나로 하여금 나가 된 것은 주님께서 그렇게 하셨다고 고백을 합니다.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모습이 숭고하고 아름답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사는 우리들에게 참으로 예수 믿고 사는 그 이 삶 속에 외부적인 압박과 핍박이 없지만은 정신적으로 오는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 당신만이 나의 만왕의 왕이시고 구주가 되신 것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거룩한 주일날 추수감사절로 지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